취업계 관련 우리 대학의 학칙 개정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JBS에서 취재했습니다. 우리 대학의 게임 축제 이스티벌의 예선전이 치러졌습니다. 그 현장을 JBS 카메라에 담아왔습니다. 도시과학대학 학술제가 21세기관 국제회의장에서 진행되었습니다. 그 현장을 JBS가 다녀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셋째 주 JBS 헤드라인의 이재환입니다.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의 금지에 관한 법률, 일명 김영란법이 지난 9월 28일부로 시행되었습니다. 언론인과 사립학교 교직원을 포함한 공직자가 업무와 상관없이 일정 수준 이상의 향응을 받으면 형사처벌을 받는다는 어찌 보면 지극히 상식적인 이 법안은 뜻밖에도 대학가에 큰 파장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취업으로 인한 조기 졸업자들의 출석 인정에 대한 관행이 김영란법의 부정청탁에 관련한 조항을 위반한다는 것인데요. 이에 따른 학교의 대응과 앞으로의 전망을 JBS에서 취재했습니다. 화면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리 대학의 학칙 개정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김영란법에 대한 국민권익위원회의 매뉴얼에 따르면 조기 취업자의 취업계 제출 후 출석 인정은 부정청탁에 해당합니다. 그간 대학가에서 취업계, 즉 조기 취업한 학생이 남은 수업에 모두 출석하지 않아도 학점을 평균적으로나마 인정받을 수 있는 제도는 관행처럼 여겨져 왔습니다. 교육부에서는 이러한 논란에 대해 지난달 26일 각 대학에 공문을 발송했습니다. 공문은 교육과정 운영의 기본 취지가 훼손되지 않는 범위에서 각 대학이 자율적으로 학칙을 개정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내용을 담고 있었습니다. 우리 대학 학칙 제62조에 따르면 해당 학기 수업 일수의 4분의 3 이상 출석하지 아니한 교과목에 대해서는 학점을 부여하지 아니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조기 취업자에 대한 예외 조항은 따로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대해 우리 대학에서는 단 학기 중에 취업하여 학사 내규제 40조에 따라 대학장의 승인을 득하고 출석에 상응하는 활동을 하여 담당 교수 인정을 받은 자는 예외로 한다는 예외 조항 추가를 추진 중에 있습니다. 단 본 예외사항에서 출석에 상응하는 활동에 대해서는 교수의 재량에 맡겨집니다. 또한 취업의 범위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결석의 사유가 생겼을 때 취해지는 행정처리에 대한 조항들인 학사 내규제 40조에 학기 중에 취업한 경우라는 조항을 추가하여 취업을 증빙할 증빙 서류들을 단과대에 제출 후 검토한 후 단과대 학장을 통해 승인 절차를 거치는 것으로 추진 중에 있습니다. 단 학교가 양해하는 취업이란 학생이 최소한 대학을 졸업해서 사회에 진출에 기여하는 것에 상응하는 정도의 취업이며 잔여 학점이 17학점 이하, 즉 마지막 학기 또는 초과학기자들에게 기회를 주고자 하였습니다. JBS에서는 더 자세한 이야기를 듣기 위해 교무처장에게 인터뷰를 요청했습니다.
절차를 가장 빠르게 당기고는 있는데 이제 이렇게 되면 그 의견들을 다 이제 수합을 해서 저희가 전체로 11월 첫 번째 주에 법규조정심의위원회에서 여러 가지 그런 다른 법과의 충돌 문제를 다 검토를 하고요. 이제 그런 것들에서 좀 보완이 되어지면 그거를 이제 11월 아마 둘째 주 정도나 셋째 주 정도에 교무위원회에서 심의해서 거기서 이제 되면 공포 절차를 거쳐서 학생에 적용이 됩니다. 저도 11월 중에는 공카될 특별하게 이견들이나 이런 논쟁이 많이 벌어지지 않는다면 11월 말까지는 어느 정도 공포가 되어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예고가 되었기 때문에 일단은 그 마지막 학기 학생들의 경우에 담당 교수님하고 이런 부분들을 좀 충분히 수기를 해서 그런 부분에 대한 분들은 교수님의 재량권이 있다는 것을 좀 학생이 교수님하고 좀 상의를 하면 적어도 이게 특별하게 뭐 다른 여러 가지 상황에서 부결되지 않는 한은 교수님이 결국 결정할 일이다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와 같은 학교의 대처에 대한 학우들의 의견은 어떠한지 캠퍼스로 나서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저는 취업을 해가지고 약간 저희 학교 원래 취업계가 없잖아요. 그래도 이제 교수님께 말씀을 잘 드리면은 출석을 인정을 해줘서 졸업을 할 수 있게 하는 건데, 그 학생들은 목적이 좋은 학점을 받으려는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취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졸업증 때문에 다니는 거니까 그건 어느 정도 이해를 해줘야 되지 않을까.
저도 취업 준비생에서 그런 생각 해봤는데 사실 취업을 하고 나면 학점이 그 다음부터는 또 사실 나오지 않으면 학점을 좋은 학점 받는 건 가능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거의 뭐 F만 피해달라 이런 식으로 요청을 하는데 그 학생들을 위해서 그냥 D를 아예 그냥 고정시킨다 이런 식으로 그런 방식으로 학칙을 개정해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규정 같은 걸 만들면은 이제 예외 범위가 어느 정도인지 그런 이렇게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해서 그 일부 관심 있는 학생들만 알 게 아니라 이제 학교 공지사항이나 이런 데 이제 이렇게 다른 학생들도 다 알 수 있도록 그렇게 공표 같은 걸 해서 편애를 입는 그런 학생들이 없도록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대안으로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문제는 이제 총장님 맞나요? 이렇게 가서 오는 그 과정들이 되게 많은 절차가 소요가 되고 또 출석을 대신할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는지 확실하지가 않으니까 좀 그 과정에 있어서 혹시나 뭐 오류나 그런 지연이 생긴다면 그것도 한 문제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학칙 개정은 특히 하반기 취업을 앞둔 학우들에게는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는 일입니다.
따라서 신속하고 확실하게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이상 JBS HEADLINE 김태연 기자의 취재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번 전농체전에 이어 또 다른 2학기 축제인 e스포츠 대회가 지난 2일과 3일에 예선을 치렀다고 합니다. 이번 총학생회의 공약 중 하나였던 e스포츠 대회는 총학생회의 적극적인 홍보와 학우들의 폭발적인 관심이 합쳐져 성공적으로 개최되었다고 합니다. 그 현장을 김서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10월 2일과 3일 양일에 걸쳐 2016학년도 서울시립대학교 e스포츠 대회 예선전이 열렸습니다. 예선전 경기는 우리 학교 정문 부근에 위치한 제닉스 아레나 PC방에서 치러졌습니다. 오버워치, 리그 오브 레전드, 크레이지 아케이드, 피파 온라인 3, 스타크래프트 1 등 5개의 게임 종목이 토너먼트 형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오버워치, 리그 오브 레전드, 피파 온라인 3, 스타크래프트 1은 32강부터 4강까지 경기가 열렸으며 크레이지 아케이드는 16강부터 4강까지 경기가 진행되었습니다. 학우들은 같은 과의 선배, 동기, 후배들과 함께 대회에 참여하며 건전한 스포츠로서의 게임을 즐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JBS에서는 대회에 참여한 학우들을 직접 만나보았습니다.
원래 게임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 e스포츠 대회에 참가하면서 우리 학교에 있는 다른 사람들이랑도 게임을 많이 해보게 돼서 좋고 이제 친구들이랑도 추억을 쌓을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일단 게임을 많이 좋아하는데 이 같은 학급 동기들과 과 동기들과 이제 e스포츠에 대기에 참여하게 되어서 매우 지금 즐겁게 게임하고 있습니다.
이번 e스포츠 대회는 우리 학교 10월 12일에 열리는 가을 문화축제인 이페스티벌의 일환으로서 10월 12일 당일에 결승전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결승전뿐만 아니라 가수 밴 초청 공연, 각종 이벤트 게임 등 다양한 콘텐츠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학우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로 풍성한 가을 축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상 JBS HEADLINE 김서연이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지난 9월 29일 도시과학대학 학술제가 개최되었다고 합니다. 김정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지난 9월 29일 우리 대학 21세기관 국제회의장에서 도시과학대학 학술제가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학술제는 도시의 정체성과 문화 콘텐츠 개발이라는 주제로 진행되었습니다. 도시과학대학 소속 학부생을 대상으로 한 이번 학술제에서는 서울의 도시 정체성, 평창의 도시 정체성 변화에 대한 고찰 등에 대한 발표가 이루어졌습니다. 학술제의 심사위원은 도시과학대학 소속 교수님들로 구성되었으며 실용성, 논리성, 완성도, 주제적합성, 창의성을 기준으로 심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학술제의 시상 내용은 서울시립대학교 총장상, 도시과학대학 학장상, 총동문회장으로 정확한 시상식 일정은 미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학우들의 참여율 증진을 위하여 학술제에 입장한 학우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경품을 수여했음에도 불구하고 참여가 저조하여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우리 대학 학술제에 대한 학우들의 많은 관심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상 JBS HEADLINE 김정우였습니다.
서울시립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 마련한 취업 대비 단기 특강 수강 신청이 10월 21일까지 진행됩니다. 교무과에서 주관하는 2016학년도 2학기 중간 수업평가가 10월 26일까지 실시됩니다. 주한영국대사관에서 실시하는 2017-18 취브닝 장학금 지원 접수가 11월 8일까지 진행됩니다. 서울시립대학교 방송국 JBS에서 제57기 수습국원을 모집합니다.
취업이 목표가 된 사회. 취업을 해야 소위 밥값을 한다. 1인분은 했다고 평가받는 사회. 이런 사회에서 어렵게 취업한 청년들이 축하는커녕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었던 이 황당한 해프닝이 단순히 해프닝으로 끝날 수 있도록 학교와 총학생회가 지금처럼 열심히 노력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10월 셋째 주 JBS HEADLINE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